안녕하세요. 메디힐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허리통증 있으신 분들 꼭 필수로 해야 되는 간단한 운동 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오늘 운동할 근육은 바로 복횡근이라는 부위예요. 복횡근은 우리 복부 근육들 중에 하나인데 상당히 깊은 층에 위치를 해 있고요. 이 근육은 지금 보시면은 허리 뒷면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서 몸 옆으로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감싸서 배 앞에서 끝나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은 여타 다른 복부 근육들 있죠. 외내복사근이나 복직근처럼 척추의 구부림이나 회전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낸다라기보다는 복부의 압력을 생성을 해서 요추골반에 대한 안정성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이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런 복횡근이 많이 활성화가 저하된 분들을 보시게 되면 상당수가 대부분 허리 통증을 많이 갖고 계시기도 해요. 그래서 물론 이 복횡근이 만병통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 몸에 있어서 우리 허리아플때 차는 그 허리 복대처럼 우리 허리의 순수 복대 역할을 해주는 그런 근육이기 때문에 항상 얘네들을 좀 운동을 시키는 그런 거를 좀 많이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좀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복횡근은 호흡으로 수축을 하면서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요. 일단 우리가 포인트 지점에 손을 짚고 호흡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포인트 지점은 이렇게 누웠을 때 골반 옆에 이렇게 앞부분에 만져보시면 튀어나와 있는 뼈가 하나 만져지실 거예요. 가장 앞에 튀어나와 있고요. 이 뼈를 이제 ASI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ASIS를 기준으로 안쪽으로 3cm, 아래쪽으로 3cm 정도 내려오시면 거기가 이제 포인트예요. 그래서 거기 부분 포인트에서 복횡근이 제대로 활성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부분에 양손을 살짝 갖다 대고요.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고 내쉴 건데 내쉴 때 우리 복부 수축을 잘 해주셔야 해요. 복횡근이 제가 아까 가로 방향으로 배를 이렇게 감싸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쉬는 숨에 약간 이렇게 결이 가로로 멀어져 있다고 치면요. 내쉬는 숨에 벌어져 있던 복부 결을 이렇게 서로 쪼여지게끔 가로 방향으로 수축해준다라고 이미지를 떠올려 주시고, 동시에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배가 수축이 되면 내 옆구리의 부피가 살짝 줄어드는 느낌이 들어요. 그게 맞고요. 세 번째로 부피를 줄이고 배를 가로 방향으로 닫아주면서 동시에 내 배꼽을 바닥 쪽으로 꾹 납작하게 눌러주는 것까지 하시면 복횡근을 제대로 활성화시키면서 호흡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포인트 지점에 손을 살짝 대서 눌러주시고 마실 거고요. 내쉴게요. 복부를 가로 방향으로 수축하고 배꼽을 납작하게 눌러주면서 괄약근 소변 참는 힘까지 함께 조여주세요. 그렇게 되면은요, 요렇게 눌렀던 손가락의 부분이요, 복횡근이 수축을 하게 되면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살짝 올라오게 됩니다. 요렇게 올라오게 되면 굉장히 호흡을 잘하신 거예요. 근데 이게 손을 밀어내려고 한다고 해서요, 배를 훅 그냥 이렇게 밀어내면서 볼록 밀어내면서 손을 그냥 밀어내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내 손은 밀어내기 위한 게 아니라 복횡근이 제대로 수축을 하면요, 알아서 손이 저절로 밀려나가요. 그냥 그 개념으로 동작을 접근을 해 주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숨 마시고 살짝 눌러서 내쉬는 숨에 복부 가로 방향으로 수축, 배꼽 납작하게 눌러주고 옆구리 부피 1cm 줄이면서 소변 참는 힘까지 함께 조여주세요. 손이 살짝 올라올 수 있도록. 자, 요렇게 올라오게 되면요, 손으로 요렇게 아랫배 부분을 살짝살짝 눌러보면 속에서부터 뭔가 팽팽하게 막이 하나 딱 감싼 느낌, 그런 게 드실 거예요. 그렇게 하셨다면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루에 한 10번에서 많게는 50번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좀 확실하게 복횡근을 많이 활성화를 시키시면서 우리 몸의 자연적인 복대를 형성을 시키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복횡근이 많이 활성화가 된다면 이제 평소에 우리가 자세를 반듯하게 유지를 하기에도 좋고요. 걸어 다닐 때나 우리가 허리를 숙일 때 혹은 무거운 짐을 들 때도 이 복횡근이 평소에 많이 활성화가 돼 있으면 요추를 딱 다치지 않게 서포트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허리 통증에도 좀 많은 효과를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복횡근 운동 한번 꾸준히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